아무도 없는 것 같군. 좋아. 라지 카메라맨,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물론 죽었지만 내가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음, 내가 꼭 스키비디들 박살내고 동료들이랑 너를 데리러 올게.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설계도? 뭐지 이게? 챙, 챙겨가야 되겠지? 챙겼고, 그러면은 이건 나중에 우리 동료들한테 보여주고 과학자 카메라맨한테 보여줘야 되겠다. 좋아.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에 이렇게 비밀로 되어 있는 설계도 같은 게 많이 있나 보네. 뭐지 여긴? 오, 여기 아까 들어왔던 문이랑 비슷한데? 카드로 띠딕! 어, 열렸다. 뭐야 이건? 타이탄 G맨 설계도? 근데 G맨은 이미 타이탄급인데 타이탄 G맨 설계도라니. 어, 타이탄 G맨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긴 한데. 아, 이런 거에 빠져들면 안 돼. 일단 이것도 챙겨가자고. 다시 가볼. 스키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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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비디. 뭐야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노래인데? 어, 뚫어뻥 들고. 어, 좋아. 하나, 둘, 셋. 요! 뭐야? 뭐야? 겨우 잔챙이들이었어? 뚫어뻥 빠셋. 물 내려버려. 쓰러뜨렸고, 넌 펄스건으로 중지시켜주마. 톡! 좋아, 중지됐어. 그럼 넌 여기서 반성하고 있어. <laughs> 내 펄스건 언젠간 풀릴 텐데. 그럴 수도 있으니까 물 내리자. 좋아, 내려갔고. 그럼 이번엔 어딜 가볼까? 뭐야 여기? 뭐야 이 빨간 문은? 어디? 띠딕!
좋아, 열었다. 어디서 신호 소리가 나네. 자, 그럼 뭐야, 이거 toilet들다. 너희, 너희는 펄스 건으로 중지시켜주지. 좆! Pulse gun! Pulse gun! 좋아, 전부 다 중지됐구만. 그럼 너희는 바로 지옥행이다. 좋아. 그 다음도 그건 그렇고, 음, 밖에 있는 타이탄들은 잘하고 있을까? 일단 좋았어. 좋아. 처리 완료. 왠지 문이 빨간 것부터 좀 이상했어. 어디로 가봐야 될까? 어디로 가야 될까나? 여기도 빨간 문이네. 어디? 띠딕! 자, 어디? 오, 빅 toilet이잖아. 하지만 나에겐 한 방이라는 거. 미사일이나 받아라. 슝! 으아! 이 녀석 어디? 어우, toilet 목소리도 오랜만에 듣는 것 같진 않구만. 바로 물을 내려줄게. 우리의 길을 막을 순 없지. 물론 나 혼자 다니고 있지만 지금은. 뭔가 좀 핸드폰에서 진동이 울린 것 같았는데 방금. 내가 말하니까 대답해 준 건가? <laughs> 음. 어? 여기도 빨간 문이네. 어디? 띠딕! 자, 여기는 뭐가 있을? 어? 나를 빨아들여서 갈아버려주마. 나는 진공청소기 toilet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오, 그 진공청소기 toilet이라면 옛날에 타이탄들한테 당한, 당하다니. 나도 부활했다고. 어, 그렇다면 바로 안에다가 미사일 쏴버리기? 띠용!
감히 이 녀석 내 진공청소기 안에 폭탄을 집어넣다니. 어, 내가 폭탄 집어넣었다고? 폭탄 아닌데 미사일인데. 약오르쥬? 아무것도 못하쥬? 널 빨아들여 주마. 오, 뭐야 뭐야 뭐야, 몸이 좀 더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데. 오, 잠깐만 잠깐만, 좀 고장난 거 아니었어? 잠깐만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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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만, 안돼. 왜, 왜 내 동료들은 떨어져서 있자고 한 거야? 내가 말했나? 어, 어. 댓글로 내가 말했었는지 잘 기억 안 나니까 달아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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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씩 갈리고 있어. 아, 어, 어, 뭐야? 왜 갑자기 꺼졌어, 이거? 뭐야? 이런, 네가 쏜 미사일 때문에 터져서 고장이 났나 보군. 뭐야? 그럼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 아무것도 못한다니. 말이 좀 심한데? 날 죽이려고 한 네가 더 심해. 어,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에 폭탄을 심어놓고 미사일을 쏘면 잘 가라. 안 돼! 잘 가라. 어우, 옆에 다 뚫렸네. 음, 좋아. 깔끔하진 않게 날아갔구만. 좋아. 넌 마무리로 뚫어뻥이나 받아라. 쭈! 뚫어뻥 작아가지고 티가 안 나. 그럼 진공 청소기도 처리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가야겠지? 뭐지 여긴? 음, 음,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놓은 것부터 잠깐만. 오, 아까 거기는 뭔가 여기 있는 하늘색이랑 좀 달랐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또 무슨 뭐 들어있는 것처럼 해놓고서 알고 보면 함정인 거 아니야? 수상해. 아무래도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어. 여기 봐봐, 여기 표지판도 있고 일단 지나가자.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어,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지? 어, 뭐야 여기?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거기잖아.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는 아, 아까 라지카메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오는군. 아, 생각하지 말고. 저, 어, 잠깐만. 여기 빨간 문이 또 있었네. 바로 열기. 띠딕. 좋아, 열렸고. 뭐야 이거? 왜 징그러? 예헤헤, 나는 히드라 토일렛이다. 그래, 우리는 히드라 토일렛이다. 나는 히드라 토일렛 오, 오른쪽 머리를 맡고 있는 히드라 토일렛이다. 나, 나는 오른쪽 머리에서 앞쪽의 머리를 맡고 있는 히드라 토일렛이다. 나는 왼쪽 머리에서 뒤쪽으로 가서 머리를 맡고 있는 히드라 토일렛이다. 아니 뭐, 뭐 이름 다 똑같은데 그만 좀 설명해 진짜. 아 진짜 목소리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어 진짜 귀찮게 하네. 그냥 그냥 펄스건으로 받아라. 어, 빗나갔네. 받아라. 좋아, 명중했구만. 에헤, 우리가 멈출 것 같아? 뭐야, 왜 안 멈춰? 우리는 펄스건 따윈 안 통하지. 그러면은 이야! 뭐야 너? 무슨 플런저 카메라맨이냐? 무슨 뚫어뻥이 이렇게 많아? 뚫어뻥이라면 무한대로 나오지롱. 어우 힘들어. 그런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에, 에, 이 녀석 플런저의 동생 아님 형이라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니거든? 난 아예 카메라맨 자체가 아니거든? 뭐? 그러면 너는 왜 이 임무를 맡고 있는 거야? 그건 나중에 설명해 줄게. 선물이야 이건. 내 집에 토일렛들이 쳐들어왔거든. 그래서 나도 카메라맨들 편이야. 잘 가라고. 안 돼! 훗. 쉬운 녀석. 아니 그건 그렇고 빨간 문은 전부 다 저기 들어있네. 음, 그럼 여기는 아까 들어갔던 스키비디 토일렛 꼭 훌쩍 훌쩍. 저기는 보지 말고 가자고. 어, 그럼 남은 문이 아까 거기밖에 설마 없는 건가? 가봐야 되겠군. 그러고 보니까 나 플런저 찾고 있었는데 이상한 데만 잔뜩 갔다 왔잖아. 음. 뭐야? 플런저! 어? 이 목소리는 마크! 오, 야, 진짜, 야, 진짜 반갑, 반갑다, 야. 너 진짜 어디 갔던 거야, 진짜. 그게 거기, 거기 싸우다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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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가고 싶어가지고 그냥 뛰어갔는데 그냥 동료들을 잃었어. 아, 나도 동료들을 잃었다. 같은 처지구만. 정확히 잃은 게 아니고 잃어버린 거지. 그치? 그건 그렇지. 너 말 되게 잘하네. 당연, 당연. 그건 그렇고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아무 데로도 안 가고. 음, 근데 너야말로 뭐 하고 있었어? 나? 어, 나는 그, 그러니까, 어, 여기 카드키를 얻었거든. 카드키로 여기 문 띡띡 열면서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중간에 라지 카메, 그건 그렇고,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카메라맨은 올 때 어떻게 오지? 아무튼, 라지 카메라맨은 주, 죽었어. 어? 라지 카메라맨은 죽었어. 그렇구나. 뭐야? 울지조차 않잖아. 그럼 눈물을 흘릴, 흘릴 일도 없고. 카메라맨 내 마음이 좀 까칠한 것 같은데. 너 방금 뭐라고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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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무튼 그래서 나 카드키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자. 좋아. 근데 이게 뭐야? Is cold? 아주 춥다는데? 이, 들어가도 되는 건가? 아, 근데 나 여기 아까 지나온 곳인데 이걸 안, 안 읽어봤네. 그럼 내가 열어볼게. 띠딕. 좋아, 열렸. 오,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추워? 뭐야, 이거 얼음, 얼음으로만 되어 있잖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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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춥고 미끄러워. 어, 어, 여기까지만 와도 춥네. 플런저, 넌 안 추워? 나? 난 추운 게 뭔지도 모르는데? 채, 로봇들은, 로봇들은 아예, 아예 추, 추운 것과 더움도 느끼지 않고 마음도 없는 거냐고. 나중에, 나중에 기계라도 만들어가지고 사람, 사람 몸에다가 쟤네들 뇌라도 넣어줘야 되겠다. 방금 뭐라고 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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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빨리 들어가자. 어우, 추워. 어, 왜 문이 있네? 철문으로 되어 있네? 어이, 얼마나 보안이 엄청나면 철문으로 되어 있냐? 근데 레버 달려있으니까 보안이 엄청난 건 아니지.
어우, 추워. 뭐야, 여기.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오, 뭐야. 뭐야, 여기. 오, 미끄러우니까 조심. 뭐야, 여기. 아래 차가운 눈덩이로 쌓여있잖아. 이거 이름 뭐였더라? 차가운 눈덩이 맞나? 아무튼 어떻게 지나가지? 어, 플런저 거기서 뭐해? 여기에 보트가 있는 것 같은데? 보트? 오, 그러네. 맞다. 보트는 여기 얼음에서 잘 미끄러지지? 그럼 보트 타고 가면 되겠네. 오, 플런저 천재인데? 빨리 가자고. 자, 어, 좋아. 어, 어, 뭐야 이거. 보트 조종 되게 힘드네. 오, 어, 와우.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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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뭐야 이거 되게 힘든데 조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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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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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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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플런저 빨리 타라고. 자, 좋아. 그럼 슝. 이거 자기네들도 가려고 여기, 여기 이거, 오, 오, 이거 막아놨나 보네, 안전하게. 오, 아, 이거 운전이 힘들어서 그런 건가 설마? 오, 빨라. 오, 드리프트, 드리프트. 누가 오면 드리프트 한 줄. 오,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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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어지러운데? 플런저, 넌 안 어지러워? 나? 난 어지러운 게 뭔지도 모르는데. 아, 진짜 로봇들 장난 아니구나. 다 달리거든. 어, 어, 그래? 하, 하긴 뒤에 타긴 했으니까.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안 간대. 아, 우와, 플런저가 운전을 해도 힘들 것 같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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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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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 난 지금 화면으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아, 지금 내 머리까지 어지러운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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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까지 어지러운 것 같아. 와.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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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어, 날 새겠는데 이러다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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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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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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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우. 조금만 더 앞으로 갔어도 여기 차가운 눈덩이에 빠질 뻔했어. 그치? 그러게. 근데 나는 차가운 게 뭔지 모르는데. 로봇들은 정말 엄청나다니까. 방금 뭐라고 했어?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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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다음은 점프맵인가 보네. 보트 치워버려, 귀찮으니까. 에이, 에이.
그러고 보니까 플런저, 넌 로봇이라서 그냥 이거 건너가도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맞네. 난 왜 널 따라온 거지? 어, 이유가 있을 거야. 생각을 해보자. 음, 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는 지금 깊숙하잖아? 그럼 깊숙하면 우리가 올라오기가 힘들잖아? 그렇지. 하지만 여긴 낮잖아? 낮으면 우리가 올라갈 수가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기에서는 여기가 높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로 올라갈 수 없어가지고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에서는 낮아가지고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든 걸 거야. 어때? 설명을 들어보니까 좀 이해가 되겠어? 왜 대답이 없어? 전원이 꺼졌나? 아니거든. 어, 알았어. 그럼 난, 나 먼저 건너갈게. 어, 어, 우와, 미끄러. 어, 우와, 어, 잠깐만. 나 먼저가 아니잖아. 너, 너 여기 이렇게 해서 건너온다며. 맞네. 그럼 난 여기로 건너갈게. 오케이, 그럼 난 요, 아, 이거 치사하잖아! 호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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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호이, 어, 어, 호이, 좋아. 호이, 오, 어, 어, 오, 우와, 어, 아유, 건너왔네, 겨우. 어, 어, 오, 뭐야, 플런저 안 보이네? 혹시 빠졌나? 빠져가지고 얼어버린 거 아니야? 크크, 이제 나 혼자 편히 갈 수 있, 우와, 뭐야, 뭐야. 플런저 너 여기 있었어? 너 방금 뭐라고 했어? 어, 그, 어. 우리의 왠지 우정이 좀 느껴지는 것 같지 않아? 우리 왠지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근데 우정이라면 우리가 친구란 사이인데 우리가 친구란 말을 들어본 적 있어? 당연히 없지. 방금 들어봤어. 그, 그렇겠지. 우리 만난 지 별로 안 됐으니까. 음, 그런데 친구면은 협동심을 좀 길러야 되지 않겠어? 그렇지. 그럼 협동심을 이제부터 어, 언제부터 길러서 갈까? 어, 이번에 끝나고 아니면은 아예 끝나고 아예 놀까? <laughs> 아니, 끝나면 못 만나지? 나는 이거 임무를 수행 중인 거니까. 난 특수요원 같은 거지. 어, 일일 특수요원 그런 거지. 뭐, 뭐. 물론 내 채널이지만. 아무튼 우리 협동심을 나중에 좀 길러보자고. 그래. 그건 그렇고 그 협동심은 언제쯤 길러볼 수 있을까?
어, 음, 근데 너 협동심 잘, 잘 기를 수 있겠어? 당연하지, 당연, 당연. 내가 협동의 왕이라고. 나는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는 거지. 난 그냥 안 하는 거라고. 귀찮아서. 귀찮아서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건 왜 물어봤어? 음, 좋아. 그러면은 지금이 협동심을 기를 시간이야. 응, 맞아, 맞아, 맞아. 지금이 협동심을 기를 시간. 어? 그 협동심 지금 길러야 될 것 같아. 오, 도대체 뭘 받길래? 어? 뭐야 저건? <laughs> 이 녀석. 네. 들을 한번 쳤구만. 저기서 말 되게 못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다 들리다! 오이, 어이, 그래서, 아우, 저 알았어. 아무튼 이 녀석들, 나는 서린 토일렛이다. 내가 너희들을 쓸어버려 주마. 어차피 말 짧은데 그냥 막 말할까. 지금 난 무시하니? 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둘이서 이기기 힘들 것 같으니까 무시는 안 하지. 그래? 좋아, 덤벼라. 돌아갈까? 아니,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 그건 아니, 지금 말해준다는데 왜 끝나? 플런저가 이렇게 화를 잘 내네.